대마초 상습 흡연 혐의로 구속된 그룹 비투비 출신 정일훈, 이십칠에 대한 항소심이 구월 시작된다. 십구일 법원에 따르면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, 대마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정일훈의 항소심 첫 공판 기일이 구월 이일 진행된다. 구속 이후 사일 만에 항소장을 제출한 정일훈은 칠월 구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무려 스물일곱 번 반성문을 제출했다. 팔월에 들어서는 이일부터 십육일간 열두 차례에 걸쳐 재판부에 반성문을 제출하며 반성의 뜻을 강하게 피력했다. 항소심 공판에 앞서 반성문으로 양형을 줄여보려는 의지로 보인다. 정일훈은 이천십육 년 칠월 오일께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구일까지 일곱 명과 공모해 백육십일 회에 걸쳐 성명불상자에게 대마 대금 일억 삼천삼백만 원 상당을 송금하고 대마와 액상 대마를 매수해 흡연한 혐의로 징역 이 년과 추징금 일억 삼천삼백여만 원을 선고받았다. 실형 선고로 법정에서 구속돼 현재 항소심 재판을 기다리고 있다. 정일훈은 결심 공판에서 타의 모범이 돼야 할 신분에도 이런 일로 이 자리에 서서 부끄럽다. 또 믿어주신 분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려 죄송하다며 이번 사건을 겪으며 인생을 되돌아보게 됐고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다. 앞으로 부끄러움 없이 살아갈 것을 약속드린다고 사과했다.